주말 등장. 주말이는 놀랍게도 일어나니까 3시가 되었어. 대충 눈곱을 떼고 밥을 먹으려는데 원래 주말 점심은 라면이 국룰이잖아? 소신발언하자면 진순이 진짜 맛있거든. 오늘도 안티팬이 늘어나는 소리가 들리지만 반박은 안 받아. 계란까지 야무지게 풀어서 차리고 나면 주말이 영상을 밥 친구 삼아서 먹는데 왜 하필 제일 처음 뜬 영상이 변기 영상일까? 아무튼 밥 먹고 나서 이 영상을 위해 아껴둔 실버 버튼을 개봉하는데 사실 이제 좀 식상한 기분이 드는 건 기분 탓일 거야. 금방 10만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하는 거 다들 아시죠? 앞으로도 건강보단 영상을 우선으로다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밥도 먹었으니 게임할 차례인데 실버버튼 똑같겠다 마크에 실버버튼 하나 만들어봤단 말이야? 좀 작게 만들 걸 후회하긴 했지만 나름 만족스럽게 만들어졌어. 4시간 동안 만들고 나서 이제 팀원들과 함께하는 평화로운 오버워치 타임이야.
어쩔 TV?
사람이 이렇게 졸렬해요?
어쩔 TV?
어쩔 햄스터?
어쩔 쥐새끼?
어쩔 쥐새끼요? 말을 왜 그런 식으로 아이씨.
어머님
아, 미친.
그런 것 같은데요?
진짜 아, 나 진짜 계열반 또 또 또 또 또 또 나야 또 나야 또 나야 또 나야! 아이!
그렇게 주말이의 주말은 오늘도 평화로웠다고.